자, 안녕하세요. 잉규유. 자, 오늘은 칠월 삼십일 일요일 아침인데요. 지금 한 시간이 여덟 시 정도 됐어요. 어, 날씨가 엄청 더워요. 계족산에 와서 어, 한 바퀴 이렇게 돌려고 왔는데, 여기 보면 수자원공사 있죠? 한국 수자원공사. 자, 오늘은 어, 좌측으로 한번 올라갈 거예요. 누구요? 잉규유. 한국수자원공사 보이시죠? 마을길을 따라서 쭉 올라오면 한국수자원공사가 이렇게 보이고요. 횡단보도를 건너서 좌측으로 올라가면 돼요. 네, 여기 빨간색 누르고 녹색으로 바뀌고요. 대전시 대덕구 신대동 앞에 수자원공사를 정면에 두고 좌회전 하세요. 좌회전해서 이제 바로 우회전 하시면 돼요. 우회전. 자, 좌측에는 대덕 브라운스톤이라고 해서 어, 아파트 공사 현장이 요즘에 컨디션이 안 좋아 가지고요, 자전거를 많이 못 타요. 다리에 힘이 안 들어가고 체력 부족이죠. 뭐 연습 부족. 자전거는 정직한 운동이에요. 거짓말을 하지 않는 운동이니까 안 타면 안 탈수록 그만큼 힘드는 거죠. 요즘에는 참 이상해요. 전에는 이런 적이 없었는데 양 다리에 힘이 안 들어가요. 힘이 안 들어가요. 그래서 오늘은 더워가지고 우리 명품 황토길로 유명한 계족산을 돌아보려고요. 그늘 속에서 탈 수 있는 코스요. 근데 이제 오늘 일요일이라 황토길 걸, 걸으시는 시민분들이 많은 구간도 있고 적은 구간도 있는데, 아침, 그래서 아침 일찍 왔거든요. 자, 경사 칠 퍼센트. 자, 오른쪽에 수자원공사 본사를 지나고 있고요. 수자원공사 또 운동장을 지나고 있네요 지금. 아유, 매미소리 아주 그냥 우렁차네요. 매미소리 보여. 매미소리 시끄러워 죽겠네. 자, 오 퍼센트의 경사도. 자, 여기서부터 이제 본격적인 어필이 진행되죠. 아, 팔 퍼센트. 아, 저 앞에 빨딱 섰죠. 주차장으로부터 일 점 구 킬로미터 지점 십이 퍼센트. 아, 이거보다 이제 더 세지요. 올라가면 십사 퍼센트, 일 점 이사 킬로미터 지점 주차장으로부터. 아, 십육 퍼센트, 일 점 삼사 킬로미터 지점. 에이, 산사태 났나? 왜 이렇게 천으로 막 씌웠대요. 대전에 비가 많이 와가지고 유실이 많이 됐거든요. 아, 정상이 코앞이요. 와, 아이고, 이거 뭐 날파리 왜 이렇게 달, 달려붙는데 이거. 아, 아이고 올라왔다. 아이고 올라왔어. 어, 일 점 사팔. 첫 번째 고바위 한 삼백 미터짜리, 사백 되겠슈. 사백, 사백 미터짜리 고바위. 아, 아. 자, 여기는 캠핑장이죠. 신대 산디마을 생태공원 캠핑장. 자, 오른쪽이 캠핑장이 캠핑. 아, 벌써부터 이렇게 더우니 오후엔 어떨것이요. 어제 탔는데 죽는 줄 알았어요. 더워가지고 완전히 꽐라돼가지고요. 고프로를 가져갔는데 원체 힘들게 타가지고 뭐 제대로 찍지도 못했어요. <laughs> 아유, 오늘은 좀 낫네. 아까 수자원공사에서 우리는 지금 저는 좌측으로 올라왔잖아요. 오른쪽으로 쭉 가다가 좌회전 하시면 이렇게 도로를, 마을 도로를 좀 타시다가 임도를 타고 올라가는 길이 있어요. 네, 이렇게 두 가지 길이 있고 여러 코스가 있으니까요.
한번 놀러 오셔요. 옛날 여기서 대회도 개최했어요. 이 두 번 정도 개최했죠. 계족산 황토길이 유명해서 전국에서 그냥 버스, 관광버스 대절해서 와가지고 맨발 벗고 다니고 계셔요. 맨발 벗고 하면 암 예방된다고 요즘 텔레비에 아주 엄청 나오대요. 산에 싱글길 타러 가면 맨발 벗고 맨발 걷기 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아졌어요. 엠티비도 맨발로 타야 되나? 예? 그래야 암 예방되나요? 계족산에는 또 계족산성이 있죠. 그쪽으로도 많이 올라가시죠. 아유, 아침을 안 먹고 왔더니 배고프네요. 이 점 칠 킬로미터 지점, 경사도는 육 퍼센트대. 예, 참 아까 저기 수자원공사, 수자원공사 운동장에서 출발이시요. 요 대회할 때는 저는 그때 초보라 대회 출전을 하진 못했고, 그 후에 이제 아, 계족산에서도 엠티비 대회 했구나, 그걸 알게 됐죠. 지금은 햇빛에서 덥는데 아, 속에 들어가면 기가 막혀요. 길도 아주 엄청 좋아요. 삼 킬로미터 지점을 통과하고 있고요. 역시 녹록길을 따라서 계속 직진하시면 돼요. 저 앞에 보이는 데가 이제 계족산. 자, 임도 삼거리까지 사 점 사 킬로미터 편말이 있네요. 다리를 건너고요. 삼 점 이 킬로미터 지점에서 다리를 건너고 좌회전 임도 삼거리 쪽으로 쭉 올라가시면 돼요. 아, 오늘은 어제보다 좀 낫네요. 어제는 아예 고르지를 못했다는 게. 아유, 시원하다. 빨래판, 시멘트 빨래판길. 옆에는 계곡물이, 산에서 내려오는 물이 졸졸졸졸졸 잘 흐르고 있네요. 깨끗해요. 삼 점 사 킬로미터 지점에 오면 빨래판 어필이 나와요. 한 이백 미터짜리 짧고요. 십사 퍼센트, 십육 퍼센트, 십팔 퍼센트. 운동 안 한 티가 팍팍 나는겨. 뱃살도 나오고, 뱃살 나오니 호흡이 되나. 차량 오토바이는 못 들어가요. 아, 여기가 이제 삼 점 팔 킬로미터 지점이고요. 아, 바리케이트가 삼 점 팔 킬로미터 지점이고, 자, 메타세콰이어 나무로 여기가 쭉 이렇게 길로 돼 있어 가지고 이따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은 진짜 외국에 온 것처럼, 예, 여름에는 잉규유는 여기서 많이 훈련을 했죠. 황토길 걸으시는 시민들, 시민분들이 많아져, 많아서 새벽이나 아니면은 야간, 야라를 주로 많이 했죠. 초보자 코스라고 생각하시고 한번 놀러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이고, 시원하네요. 이제 기가 막히죠. 아이고, 시원하다. 완전 응달이 응달. 황토길은 장동 산림욕장으로 많이들 가셔요. 올라오시는 거죠. 아, 여기가 view가 제일 좋은 곳이에요. 여기가 보여.
뭐 외국에 온 것 같죠? 이게 메타사콰이어 맞나? 하여튼 요 딱 이 여기에 오면 아, 되게 좋더라고요. 저는 기분이. 네, 나무가 잘 일렬로 정돈돼 있어서 되게 보기 좋아요. 아, 공사 중이네요. 저도 여기 오랜만에 와봐가지고 한창 진행 중이네. 사 점 삼 킬로미터 지점에서 uphill 한 오백 미터 올라가야 될게요. 안녕하세요. 십이 퍼센트 경사도 사 점 육 킬로미터 지점 십이 퍼센트. 자, 남은 거리 백 미터 십오 퍼센트 삼백 미터짜리네요. 아까 사 점 삼 킬로미터에서 삼백 미터 경사 십이 퍼센트, 순간경사 십오 퍼센트. 야, 황토 좀 보여. 황토를 이렇게 관리한단 말이에요. 여기를 맨발로 걷는 거예요. 저는 이제 오늘은 반시계 방향으로 돌게요. 이게 다 황토요. 안녕하세요. 여기가 지금 계족산 종합안내도. 이게 계족산 코스. 이게 오늘 빨간 거, 아, 빨간색 인도길로 해서 한 바퀴 이렇게 돌게요. 아, 여기가 임도 삼거리. 그래서 임도 삼거리에서 이제 반시계 방향으로 돌면 다시 이쪽으로 오는 거예요. 사 점 칠 킬로미터 지점에 임도 삼거리 도착이요. 장동 산림욕장부터 임도 삼거리까지 아까 아, 영상 보셨듯이 그렇게 이제 푹푹 빠지도록 황토길을 잘 조성해 놨고요. 관리 엄청나게 잘해요. 아, 이제 배가 좀 접혀지네요. 옆에 똥배가 나와가지고 호흡도 안 되고, 순천에 이동원 형님처럼 배가 그렇게 쏙 들어가야 되는데 나오니까 호흡도 안 되고요. 아유, 사람들 많이요. 여섯 시 정도에 왔어야 하는데 지금 절고개를 향해서 가고 있죠. 안녕하세요. 자, 절고개 오 점 칠 킬로미터 지점 지정표 앞에 보이시죠? 이게 지금 한 바퀴 코스네. 이게 이게 지금 한 바퀴 코스예요. 아까 여기 임도 삼거리, 그래서 현위치, 여기가 절고개예요. 좌회전에서 이제 내려가면은 이제 한 바퀴 도는 게, 이쪽은 또 사람들이 잘 안 다녀요. 아, 황토길 뛰시는 분도 있어. 맨발로 막 뛰시는 거 봐. 대단하시다. 아, 여기 다운이 다운. 여기서 아마 마, 마라톤 코스도 할게요. 걷기 대회도 하고 달리기 대회도. 오늘 마라톤 동호회 분들이 오신 것 같아요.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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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이고야. 자, 칠 점 사 킬로미터 지점. 안녕하세요.
처음 타시는 분들은 저처럼 어, 시계 반대 방향으로 어, 도시고 그 다음에는 시계 방향으로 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경사도는 팔 퍼센트대 오르막. 임도 삼거리로부터는 안녕하세요. 사 점 사 킬로미터 지점이네요. 아유, 너무 좋다. 우우. 몸 관리 잘해야 돼요. 진짜 한순간이더라고요. 야, 먹고 운동 안 하면은 한순간이요, 한순간. 안녕하세요. 구 점 사 킬로미터 지점 십이 퍼센트. 와, 내리막. 계속 음지 속에서 이렇게 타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원해요. 자전거 타기에는 아주 천국이요, 천국. 안녕하세요. 칠곡 유학산 힐클라임 대회에서 아, 진짜 처음으로 대회 포기를 해봤네요. 잊혀지지가 아니요. 연습 부족이죠. 자, 십 점 칠 킬로미터 지점 다시 내리막, 다시 오르막, 살짝 살짝 이게 낙타등으로 타등을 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음 주 울트라 랠리가 있는데 저는 하프를 신청했거든요. 야, 그런데 이거 날씨와의 전쟁 같아요. 백 킬로미터 도전은 못 하겠더라고요. 지금 컨디션으로는 오십 킬로미터도 지금 뛸까 말까 그 정도인데, 자, 오르막 탄력 받아서, 자, 십일 점 오 킬로미터 지점 탄력 받아서 올라가 보자. 안녕하세요. 주차장에서부터 십일 점 칠 킬로미터 지점. 여름에 대전으로 오시는, 우리 대전으로 만약에 피서 오시는 여기 동호회 분들이 계시면 자전거 차에다 싣고 꼭 한번 여기 오셔요. 아까 올라올 때 그 산디마을 캠핑장도 있으니까 그래서 캠핑 하시고, 그 다음에 이 길로 쭉 따라와서 이렇게 한 바퀴 돌고 가시면 좋을게요. 자, 탄력 받아서 가야 돼. 어, 직진하면 이제 장동 산림욕장이 나오고요. 그래서 좌회전 해야 이 아까 임도 삼거리가 나오는 거예요. 십삼 킬로미터 지점이요. 계속 오르막이요. 아까 장동 산림장부터 계속 육, 칠 퍼센트대의 오르막 길 좋죠.
십사 킬로미터 지점이네. 아, 시원하다. 아, 냉골이네, 냉골. 오늘 저기 햇빛 지는 데서는 이렇게 못 타요. 정자가 나왔네. 십오 점 사 킬로미터 지점. 아, 임도 삼거리 다 왔네. 아, 아까 여기 올라왔던데, 아, 올라와서 아까 이 화장실 건물 기억나시죠? 네. 좀 가면 이제 임도 삼거리. 네, 딱 십이 킬로미터 나오네요. 한 바퀴 도는데 십이 킬로미터. 임도 삼거리 도착했어요. 내려갈 때는 이쪽으로 갈 거예요, 이쪽으로. 예전에 놀러 오시면은 꼭 한번 오셔요. 혼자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은 거기서 캠핑을 하시고, 어, 여기까지 그 캠핑장에서 여기까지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이 킬로미터 정도 될 것 같으니까요. 어, 그렇게 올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물 한 잔 먹고, 자, 이제 내려가서 좀 쉬었다가 오후에 또 한 바퀴 탈게요. 아, 임도 삼거리에서 어, 내려가요. 올라왔던 길로 가는 게 아니라 다른 길이 이게. 아, 등산객이 거의 없는 길이요. 그러니까 수자원공사에서 수자원공사를 정면으로 해서 이 내려가는 길로 올라오시면은 등산각, 등산객하고 마주칠 일이 없으시고요. 십칠 점 사. 안녕하세요. 아유, 날라갈 뻔했지. 딴 생각하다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직진하면 싱글로 탈, 싱글로도 탈 수 있죠. 기가 막히죠. 다운길. 근데 여기가 돌이야. 예, 나와 있어가지고 좀 조심해야 돼요. 자, 바리케이트 있죠? 바리카이, 바리케이트. 예, 십팔 점 팔 킬로미터 지점. 바리케이트. 자, 철망. 철망 있는 분, 십구 킬로미터 지점. 자, 지나면 이제 마을이 나오예.
아, 고프로가 나가가지고요. 어, 지금 핸드폰으로 찍고 있네. 자, 저 앞에 이제 큰 도로가 보이죠? 우회전하면 이제 수자원공사 나오는 거예요. 자, 여기서 우회전. 이십 킬로미터 지점에서 우회전. 자, 육교가 보이죠? 수자원공사죠? 수자원공사 아까 건너왔던 누르고요. 자, 들어왔네요. 자, 아까 이쪽으로 왔었죠? 안녕하세요. 좌회전. 자, 와동 자율방범대라고 있네요. 이십 점 구 킬로미터를 타고 왔시오. 아, 힘드네요. 날씨가, 아우, 여기 나오니까 더 덥네. 역시 저기 계족산 안에 들어가면 그래도, 어, 날씨는 더워도 햇빛이 안 찌니까, 아, 타기는 좋아요. 땀도 많이 나고 아주 좋은 코스예요. 아, 오늘 잘 탔네요. 근데 역시나 여기 밖에 나오니까, 아, 산에서 내려오니까 너무 덥네요. 와, 날씨 오늘도 장난이 아니에요. 자, 잘 타시오. 잉규유.